네, 에이스테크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지금 시장 분위기가 다시 조금 이 반도체 섹터들로 좀 무르익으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좀 지수가 안정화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가 후속적으로 자, 수급 순환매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 수급이 들어와 줄 수 있는 후속 섹터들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이 통신 장비 이 6G 관련 수혜주들이 결과적으로는 이 순환매가 되는 첫 번째 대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에이스테크 주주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지수 대비해가지고 종목이 조금 많이 빠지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이 어떻게 언제쯤 반등이 나오는지에 대한 대응 전략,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점 가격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영상 마지막 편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2024년도 왕대박 종목도 한 종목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에이스테크에 대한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들은요, 결국에는 통신 장비 관련 이슈, 자, 이 산업 전망에 대한 부분과 잠정 매출 추이 제가 준비해왔고요. 자, 3월 달에 노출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도 준비했습니다. 자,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 및 목표가 설정, 그리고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부분 제가 설명드릴 텐데, 자, 이 부분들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 거고, 구체적인 가격 전략들은 현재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전부 다 기입을 해서 준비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혹시나 한번 받아보고 매매 대응에 참고하실 분들은요, 010-5765-2186으로 에이스테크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지금 현재 이 에이스테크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사실상 이렇게 역배열 국면에 있는 종목입니다. 역배열 국면. 자, 역배열 국면에 있다가 이 저점을 다져주는 시점에서 대량 거래가 이렇게 빵빵 터지면서 발생을 합니다. 자, 이러한 시기 때 우리가 살펴봐야 될 핵심적인 포인트들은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급하게 하락을 했었다가, 자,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많은 대금이 실리잖아요. 그죠? 자, 이거부터가 이미 우리 누군가는 물량을 샀다는 겁니다. 누군가는 매집을 했다는 거죠. 자, 근데 차트가 이렇게 급하게 올랐다가 쭉 빠지는데 이렇게까지 대놓고 매집을 할 정도면은 추세를 돌리겠다라는 의지가 있고 그 안에 잠재적인 이슈와 재료를 공존한다는 겁니다. 자, 잠재적 재료.
자, 어쨌든 이때 당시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어제 삼성 이재용 회장이 본격적으로 이 6G 산업에 대해서 적극적인 투자를 하겠다라는 기사가 밝혀지면서 구체적으로 매출과 직결될 수 있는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부각받을 수 있는 여지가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태로서 이러한 차트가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이스테크 주주분들은 자, 길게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최저점에서 처음으로 바닥을 돌리기 위해서 물량이 들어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고 난 이후에 거래 없이 눌러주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확실한 시그널이 나왔는데 추세 변곡 시그널이 굳이 우리가 매도를 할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거, 일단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나라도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선적으로 넘어야 될 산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5,000원 라인대하고 7,500원 라인대. 자, 우선적으로 이 5,000원 라인대를 한번 터치를 한다. 예를 들어서 상승과 터치를 한다. 자, 이때부터는 박스권 상단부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면은 당분간 조금 더 수렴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자, 이 자리를 가기 직전에 한 4,800원대까지 반등했다가 눌림목 조정 나오고 여기에서 5,000원을 돌파를 해버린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의 변곡이 이뤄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적극적으로 매수에 임해보거나 아니면은 혹은 지금부터 비중을 조금씩 더 늘려 나가볼 필요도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대응 전략 내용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 에이스테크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다 기입을 해뒀으니까요. 이 부분들에 대한 3번과 4번 내용을 조금 더 집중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 안 남겨주신 분들은 010-5765-2186으로 에이스테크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매물대 분석을 토대로 한 목표가 설정과 두 가지 시나리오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이 에이스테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제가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2024년도 왕대박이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지금 바로 제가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딱 2분 정도만 추가로 더 집중을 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